이번 문제는 그림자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laughs> 자, 그림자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받는 면이 가장 커야 되겠죠. 우리가 이렇게 현재 30도 각도로 우리가 태양광선을 쏘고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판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돼 있으면 현재 이 각이 현재 30도가 되겠죠. 이 각이 30도가 되고, 왜냐면 이제 빛을 이렇게 쐈는데 수직으로 했을 때가 가장 많은 빛을 쏘겠죠. 그러면 이제 여기가 60도가 되기 때문에 이때가 수직이 될 때가 가장 많은 면을 이제 빛을 받을 수 있겠고요. 이제 여기는 30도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구하는 이 그림자는 이제 이 부분이 되겠죠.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림자의 넓이를 S라고 두게 되면 S에다가 코사인 30도를 구하는 게 우리가 구하는 이 단면이 되겠죠. 이것이 단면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면을 한번 단면의 면적을 구해보게 되면 단면의 면적은 현재 한 변의 길이가 4가 되죠. 4가 되는 거니까 16이 되겠고요. 단면의 면적은 16이 되고 구멍인데 반지름 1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파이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S만 구하면 되겠죠. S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러면 코사인 30도가 2분의 루트 3이니까 거꾸로 가서 루트 3분의 2에다가 16 마이너스 파이의 제곱을 곱해주면 되겠죠. 이것은 그러면 이제 3분의 2 루트 3에다가 16 마이너스 파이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요. 그럼 이것은 그러면 32 3분의 32 루트 3으로 묶어주는 거니까요. 루트 3으로 묶었으니까 32 마이너스 2 파이의 제곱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럼 이제 A가 32가 되고 B가 마이너스 2가 되겠죠. A는 32가 되고 B는 마이너스 2가 되는 거니까 정답은 이제 30 이렇게 나오겠습니다.